안녕하세요. 짠! 씨유에서 새로 나온 청포도 오믈렛이에요. 요즘에 편의점 디저트가 진짜 잘 나오는데 오늘은 청포도 오믈렛을 먹어보려고 합니다. 안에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고요. 그냥 말 그대로 안에 청포도 들어있고 생크림 들어있는 그런 오믈렛인 것 같습니다. 와우! 하나만 먹고 딱 닫아놓기도 되게 좋은 것 같죠? 비닐에 이렇게 싸져 있는 모양이고 빵에 크림, 위에 청포도 똥똥똥 세 개 이렇게 올려져 있는 모양이. 이거 크림 맛 먼저 볼게요. 음! 아, 이거 크림 되게 진짜 생크림 케이크 먹는 느낌이에요. 이게 청포도랑 같이 있어서 그런지 원래 그런 건지 약간 청포도 맛이 나는데? 청포도 크림인가? 기분 탓인가? 껍질을 벗겨볼게요. 빵 엄청 촉촉한 카스테라 빵 느낌? 이렇게 이렇게 생크림이랑 같이 또 냉장고에 있어서 그런지 수분이 엄청 촉촉 머금은 빵. 뭔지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나요? 근데 씨유가 과일이 너무 맛있다. 빵이랑 크림 자체가 되게 맛있어서 그냥 이렇게 두 개만 먹어도 되게 맛있는데 청포도가 딱 들어있으니까 신선한 느낌? 아니 이 크림이 진짜 맛있다. 크림 무슨 일이지? 빵도 엄청 부드러워서 전체적으로 입안에서 확 녹아요. 뭐 딱히 씹을 게 없다. 그 과일의 신선함이랑 빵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지금. 그 뚜레쥬르 생크림 케이크 먹는 것 같아요 진짜로. 생크림 케이크를 먹고 싶을 때 이 오믈렛을 먹어주면 가성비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또 다음 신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